자, 구십 페이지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우리 일상생활에서, 그죠? 충돌과 안전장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자. 이것도 시험에 백 퍼센트 나온다고 생각합니다. 무조건 나와요, 시험에. 자, 선생님 한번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여기는 딱딱한 바닥이야. 딱딱한 바닥. 여기는 푹신푹신한 방석이 있어요. 자, 같은 높이에 달걀이 있어, 달걀. 그죠? 달걀이 같은 높이에 멈춰 있단 말이야. 그 달걀을 떨어뜨렸어. 달걀을 떨어뜨려, 이렇게. 그죠? 근데 문제에서 삼 초 후에 지면에 떨어졌다. 이렇게 문제가 나와요. 그럼 이 달걀이 바닥에 닿았을 때 삼십 미터 per sec겠죠. 중력가속도가 십이라면. 알겠어? 자, 그러면 이 A 달걀, B 달걀, B 달걀도 지면에, 아, 방석에 떨어졌을 때 속도가 삼십 미터 per sec겠죠. 얘네 둘은 똑같이 정지 상태였으니까 영 미터 per sec겠죠. 그러면 A 달걀도 삼 초 동안에 영 미터 per sec에서 삼십 미터 per sec로, 그죠? 뭐가 변했어? 운동량이 변했죠. 응? B 달걀도 영 미터 per sec에서 삼십 미터 per sec로 삼 초 동안 운동량이 변했죠. 그죠? A와 B의 운동량의 변화량은 같다. 맞아, 맞아. 같은 높이에 있다가 떨어지면, 그지? 바닥에 떨어질 때나 방석에 떨어질 때 운동량의 변화량은 똑같다. 그죠? 같은 달걀이야. 질량이 똑같이 M, M이라고 할게요. 그러면 운동량의 변화량이 똑같다는 얘기는 A 달걀과 B 달걀이 받은 충격량 또한 똑같다는 얘기야. 왜요? 왜냐면 충격량은 운동량의 변화량이라고 얘기했잖아. 충격량은 운동량의 변화량. 집에 가서 정리해보면 돼. 걱정하지 마. 자, 이런 거야. 오케이? 근데 바닥에 떨어지면 바닥은 딱딱하니까 이 달걀이, 이 달걀이 바닥과 충돌하는 시간이 짧아요. 딱딱하니까. 맞죠? 근데 방석은 푹신푹신하니까 이 달걀이 방석과 충돌하는 시간이 길단 말이야. 길어. 충돌을 오랫동안 해.
오케이. 자, 그럼 얘는 뭐죠? F 곱하기 델타 T. 얘도 F 곱하기 델타 T인데 A 달걀은 충돌 시간이 짧아요. 그죠? 그러면 힘이 커야겠죠. 힘을 많이 받아. 그지? 얘는 시간이, 충돌 시간이 길어요. 그죠? 그러면 B 달걀은 힘을 적게 받겠지. 그죠? 얘는 뭐야? 충돌 시간을 다르게 하면 힘을 다르게 받는다는 얘기야. 즉, 충돌 시간을 길게 해서, 그죠? 힘을 적게 받는 것을 이용하는 안전장치예요. 충돌 시간을 길게 해서 힘을 적게 받는 것을 이용하는 안전장치란 말이야. 자, 이 달걀은 뭐죠? 이 달걀은 딱 너희들 다 알잖아. 딱딱한 바닥에 떨어지면 깨져요. 근데 방석에 떨어지면 안 깨진다는 거야. 이게 왜 안 깨지냐고. 힘을 적게 받기 때문에 안 깨지는 거야. 얘는 왜 깨지냐고. 이 달걀은 힘을 크게 받기 때문에 깨지는 거야. 알겠어? 여기까지만 들어도 너희들이 이거와 관련된 안전장치가 있겠지. 뭐가 있을까? 아빠 차. 에어백이에요. 알았어? 요즘에는 에어백 없는 차 없으니까. 에어백은 뭐죠? 차가 충돌을 하잖아. 그럼 에어백이 순간적으로 터진단 말이야. 매우 짧은 시간에 에어백이 터져. 그지? 근데 만약에 에어백이 없으면 어떻게 돼? 차 핸들, 그지? 핸들에다가 머리를 꽝 부딪힌단 말이야. 알았어? 근데 부딪히기 전에 에어백이 터져. 그지? 그럼 에어백은 말랑말랑하니까 꽝 부딪힌단 말이야. 꽝! 꽝. 알겠어? 어? 충돌 시간이 길지? 꽝! 충돌 시간이 길잖아. 그지? 그럼 힘을 적게 받아. 내 머리가 충격을 적게 받는단 말이야. 알았어? 그럼 내가 머리가 안 다치겠죠. 알겠니? 그 다음 또 뭐가 있어? 자동차의 범퍼는 말랑말랑해요. 왜? 충돌 시간을 길게 해서 자동차가 받는 충격력을 줄이는 안전장치야. 뭐가 있다? 범퍼. 또 뭐가 있다? 자, 오토바이 타고 다니는 사람들은 헬멧을 써야죠. 헬멧 안에, 그죠? 스펀지가 있어요. 그죠? 머리가 아스팔트에 충돌을 할 때 충돌 시간을 길게 해서, 그지? 그 머리가 받는 충격력을 줄이는 안전장치란 말이야. 알겠어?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 번지 점프 줄이 있어요. 번지 점프 줄.
자, 이 번지 점프 줄은 잘 늘어, 늘어나는 줄을 서야 돼요. 잘 늘어나는 줄. 잘 늘어나지 않는 줄 있잖아. 그지? 줄다리기 할 때 쓰는 거 있잖아. 밧줄. 이런 거 쓰면 죽어요. 그냥 줄이, 줄이 펼쳐졌을 때, 줄이 다, 응? 팽창했을 때, 그죠? 충돌 시간이 매우 짧단 말이야. 줄이 잘 안 늘어나면. 그지? 그러면 그 오롯이 그 충격을 다 내가 받아요. 그래서 내장이 다 파열돼. 이렇게. 죽어. 직사할 거야. 그래서 번지점프의 줄은 충격, 그 힘을 받는 시간을 길게 하는, 그지? 잘 늘어나는 줄을 사용한다는 얘기야. 책에 나와 있어. 잘 늘어나는 줄을 사용해야 된다. 알겠어? 이런 것들은 뭐라고? 충돌 시간을 길게 해서, 그죠? 그 물체나 그 사람이 받는 충격력을 줄이는 그러한 안전장치다. 이런 거. 자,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요. 자, 에프티 그래프니까 선생님이 뭐라 했죠? 밑넓이는 충격량이라고 얘기했어요. 밑넓이는 충격량. A는 뭐죠? A는, 자, 이런 거죠. A는, 이게 A야, A. A는 충돌 시간이 짧아요. 맞죠? 그럼 이 밑넓이는 뭐야? 이 밑넓이는 에스에이죠. 에스에이는 뭐죠? A가 받는 충격량이죠. 맞아요? 근데 B는 뭐야? B는? B는 이렇게 충돌을 합니다. 이게 B예요, B. B는 충돌 시간이 길어요. 시간이 길잖아. 그죠? 근데 B의 밑넓이는 뭐야? B의 밑넓이는 에스비죠. 에스비는 B가 받는 충격량을 의미한단 말이야. 그죠? 근데 두 물체가 뭐라 했어, 선생님이? 충격량 같다 그랬지? 어, 그래서, 자, 에스에이와 에스비 면적은 똑같아야 돼요. 알겠어? 다만, 자, 보세요. 우리가 충격량을 구할 때 운동량의 변화량으로 구하고, 이게 F 곱하기 델타 T를 구할 때 이게 뭐라고? 충돌할 때 충돌 시간이야. 힘을 받는 시간이죠. 자, 이게 뭐라고? 선생님이 아까 뭐라 했지? 지웠네. 이게 힘이라 했잖아. 이게 힘. 이걸 다른 말로 뭐라고 하냐면, 얘들아, 다른 말로 뭐라고 하냐면 이 물체가 받은, 이 충돌할 때 이 물체가 받은 충격력이라고도 얘기해. 알았어? 이거 꼭 기억해. 시험에 나와요. 자, 충격력은, 자, 꼭 기억해.
평균 힘이에요. 요 힘의, 요 힘의 평균이란 말이야. 얘들아, 평균이 뭐야? 이게 평균이니? 천만에 이거의 절반이 평균이죠. 그죠? 절반. 절반. 이게 A가 받은 평균 힘이에요. 절반. 꼭 기억해. 절반. B가 받은 충격력은, 이 B가 받은 충격력은 이거의 절반이니까 여기 되죠. 이거. 알겠습니까? 우리가 충격력을 구하라. 그러면 평균 힘을 구하라는 말하고 똑같은 말이야. 그러면 요 힘을 구하는 게 아니라 이 힘을 구하는 거야. 알겠어? 어? 요 힘을 구하는 게 아니라 요 힘을 구하는 거라고. B 같은 경우는. 자, 여기서 구하는 우리 힘은 뭐라고? 평균 힘을 의미한다. 평균 힘. 자, 거기 나와 있네요. 표 아래, 맨 아래 보면은 평균 힘이라고 나와 있어요. 평균 힘. 평균 힘. 평균 힘이라고 나와 있어요. 얘들아, 구십 페이지 보면 일상생활에서 충돌 안전 장치가 있죠. 자, 관성과 관련된 것은 뭐라고? 안전띠라고. 안전벨트. 동그라미 쳐봐. 그 다음에 충돌하는 시간을 길게 해서 충격을 감소하는 것은 에어백, 범퍼, 그 다음에 두 번, 두 번째 헬멧, 그 다음에 뭐야, 안전장치 이런 게 있겠죠. 알겠습니까? 이거 예시를 한번 정리 한번 해야죠. 자, 유제 일 번 빨리 한번 풀어본다. 자, 어, A와 B가 같은 높이에서 떨어졌대요. 그러니까 A와 B가 받는 충격량은 똑같아야 돼요. 단, A는 충돌 시간이 짧으니까 평균 힘은 더 커요. 그래서 B는 뭐죠? 충돌 시간이 기니까 평균 힘이 작단 말이에요. 그래서 기역 틀리고 니은, 디귿 맞는 말이죠. 얘들아, 내가 뜀틀을 할 때, 어? 뜀틀을 할 때 이렇게 착지하냐? 무릎을 굽히면서 착지를 해야지. 충돌 시간이 길게 해서, 그지? 내 무릎이 받는 충격력을 줄이는 거야. 알겠어? 얘들아, 투수가 공을 던지면 포수가 공을 이렇게 잡아? 이렇게 잡아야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지? 충돌 시간을 길게 해서, 그죠? 포수가 받는 충격력을 줄이려고 하는 거야. 알겠습니까? 자, 그 유제 일 번 위에다가 이거 하세요.
자, 뭐냐? 이런 거야. 우리가 우리 워크북 풀 때 이 문제가 많이 있을 거예요. 자, 보세요. 여기에 총알이 있고 여기 총알이 있어요. 그죠? 자, 이 총알을 같은 크기의 힘, F. 같은 크기의 힘으로 F로 어, 총알을 불어. 이렇게 분단 말이야. 그지? 그러면 얘는 빨대가 잘 들어야 돼. 이거하고 달라. 빨대가 짧아. 그러니까 힘을 받는 시간이 짧단 말이에요. 알았어? 힘을 받는 시간이 짧아요. 근데 얘는 빨대가 길어. 빨대가 기니까 힘을 받는 시간이 길단 말이야. 자, A가 뭐죠? A가? A는 F 곱하기 델타 T니까 B가 뭐죠? F 곱하기 델타 T란 말이야. 근데 A는 뭐가 커요? 힘은 똑같고 힘이, 힘을 받는 시간이 짧단 말이야. 빨대의 길이가 짧으니까. 이거 써놔. B는 뭐죠? 힘을 받는 시간이 길단 말이에요. 알았어? 그럼 뭐야, 결론은? A가 받는 충격량보다 B가 받는 충격량이 더 크단 말이에요. 충격량은 뭐라 했어, 선생님이? 운동량의 변화량이라 했잖아. 그지? A가 받는 운동량의 변화량보다 B가 받는 운동량의 변화량이 더 크단 말이야. 맞아요? 어? 그러면 똑같은 총알이 있을 때, 자, 똑같은 총알이 있을 때, 자, 짧으면, 그죠? 얘는 여기까지밖에 안 가. 알았어? 근데, 길면 얘는 여기까지 간단 말이야. 알겠어? 너희들 그거 알지? 권총은, 권총은 이게 짧아요. 그지? 권총은 기껏해야 삼, 사십 미터밖에 안 맞아요. 그죠? 권총은 한 백 미터 이상? 그지? 멀리 떨어져 있으면 권총은 잘 안 맞아, 사람이. 알겠어? 그래서 멀리 있는 사람을 맞출 때는 스나이퍼가 쓰는 총을 써야지. 그죠? 스나이퍼가 뭐야? 긴 가방을 가지고 옥상을 올라가지. 그래서 척, 척, 척 해가지고 총을 길게 만들지. 그죠? 그러면 멀리 있는 사람도 맞출 수 있다는 얘기야. 알겠어? 그래서 이건 뭐라고? 이거하고는 다르지? 이건 뭐야? 힘이 일정합니다. 힘이 일정해요. 힘이 일정할 때 힘을 받는 시간을 짧게 하면, 그죠? 어, 멀리 못 간다. 힘을 받는 시간을 길게 하면, 그죠? 멀리 간다.
알겠어? 그러면 총알이 빨대에서 빠져나가는 속도가 있겠죠. 속도가 얘가 훨씬 빨라요. 그러니까 멀리 가는 거죠. 얘가 훨씬 빠른 이유가 뭐야? 운동량의 변화량이 더 크기 때문이야. 알겠니? 이것도 시험에 잘 나옵니다. 자, 유제 이 번 한번 풀어보세요. 이거 한번 빨리 정리해. 자, 이 야구공이 있는데 이 야구공이 오 미터 per sec로 가다가 자, 벽에 부딪혀서 삼 미터 per sec로 튀어나왔어요. 그죠? 그러면 이 야구공이 운동량이 변했잖아. 그죠? 야구공이 야구공의 운동량의 변화량은, 공의 운동량의 변화량은 공이 받은 충격량과 같다. 이런 얘기예요. 알겠어? 그러면 공의 운동량의 변화량은 나중 운동량에서 처음 운동량을 빼줘야 돼요. 알겠습니까? 자, 공의 나중 운동량 얼마지? 자, 운동량은 엠브이니까 삼 곱하기 삼이죠? 삼 곱하기 삼 빼기 처음 운동량은 삼 곱하기 오죠? 삼 곱하기 오. 이렇게 하면 틀려요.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너한테 내가 하라고 하는 거야. 알겠어? 선생님이 운동량은 뭐라 했죠? 운동량은 자, 엠브이라고 했는데 이 브이가 속도예요. 플러스 방향으로 움직이는지 마이너스 방향으로 움직이는지를 확인을 해야 돼. 자, 얘는 마이너스 방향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삼이라고 해야 됩니다. 얘는 플러스 방향으로 움직이니까 플러스 오라고 해야 됩니다. 알겠어? 요것만 주의하면 틀릴 게 없다. 이렇게 하면 틀린다. 어? 이제 우리 반은 틀리지 말자. 이러는 거. 알겠지? 자, 그러면 나중 운동량이 얼마야? 삼 곱하기 마이너스 삼이에요. 빼기 처음 운동량이 얼마죠? 삼 곱하기 오란 말이에요. 그러면 운동량의 변화량은 얼마죠? 마이너스 구, 십오. 그럼 얼마야? 이십사. 그죠? 공이 받은 충격량은 잘 들어. 마이너스 이십사라고 해야 돼. 근데 문제에 이렇게 나와. 충격량의 크기를 구하시오. 크기? 크기라고 했어? 크기는 절대값을 씌워주면 돼. 자, 이거 서술형으로 감점 당하는 거 잘 유심히 해라. 그죠? 충격량을 구하시오. 그럼 마이너스 이십사라고 써야 돼. 근데 크기라고 구해. 그럼 절대값을 씌워.
오케이? 자, 여기서 하나 더. 충돌 시간이 있어. 충돌 시간. 자, 이게 뭐라고? 충돌 시간. 자, 벽과 충돌한 시간이야. 충돌 시간이 영 점 일 초라고 합시다. 문제에서. 그죠? 그럼 문제에 나와. 자, 공이 받은 충격력을 구하시오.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알겠어? 자, 보세요. 자, 공이 받은 충격량이 마이너스 이십사였어요. 그죠? 그러면 얘는 뭐죠? F 곱하기 델타 T 아니야. 맞아, 안 맞아요? 어? 공이 받은 충격량이 마이너스 이십사라고 했잖아. 어? 그러면은, 자, 공이 받은 충격력을 구하시오. 공이 받은 힘의 크기를 구하시오. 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이 F를 구하려면 충돌 시간이 영 점 일 초란 말이야. 알았어? 그러면은 어떻게 되는 거야? 공이 받은 충격량이 마이너스 이십사니까 결론이 뭐지? 공이 받은 충격력은 마이너스 이백사십 뉴턴이 돼야 돼. 알겠어? 오케이? 지금 알겠어? 공이 받은 공이 받은 충격력, 이게 뭐라고? 공이 받은 충격력, 공이 받은 충격력을 구하시오. 평균힘을 구하. 자, 평균힘을 구하시오. 똑같은 말이에요. 평균힘. 공이 받은 평균힘을 구하시오. 라고 하면은 마이너스 이백사십 뉴턴. 공이 받은 평균, 그지? 평균 힘의 크기를 구하시오. 그럼 절대값. 오케이? 이거 구해봐. 벽이 받은 충격력. 벽이 받은 평균 힘을 구해봐. 왠 줄 알아? 공하고 벽은 힘을 주고받는 작반이에요. 공이 벽을 쳐, 벽도 공을 쳐. 이게 마이너스 이백사십이야? 그럼 얘는 플러스 이백사십이야. 작용, 반작용. 알겠습니까? 자, 유제 삼 번 풀어봐. 자, 그래서 유제 이 번 답은 삼 번이에요. 집에 다시 한번 풀어봐. 유제 이 번 답은 삼 번이야. 자, 이 영상도 올려줄 테니까 빠르게, 어려운 사람 알아. 빠르게 집에 가서 스스로 정리하고 공부해봐, 얘들아. 포기하지 말고. 유제 삼 번 풀어볼게요.
자, 나 그래프에서 밑넓이가 뭐야? 충격량이에요. 나 그래프에서 밑넓이는 충격량이니까, 자, 자, 이렇게 되는 거죠. 에프티 그래프니까. 자, 자, 이 밑넓이는 충격량 십 뉴턴 곱하기 세크예요. 근데 이 물체가, 이 물체가 질량이 오 킬로그램짜리인데 삼 미터 per sec로 움직이고 있대요. 그죠? 오 초 동안 힘을 받은 거래요. 마찬가지로 이거 풀 수 있는 방법도 세 가지나 있어요. 나는 한 가지만 할 테니까 너희들 집에 가서 한번 해봐요. 그죠? 자, 이 물체가 받은 충격량은 운동량의 변화라는 것 같다. 자, 얘는 나중 운동량에서 처음 걸 빼준다. 나중 운동량. 자, 오 초 후에, 자, 봐봐. 이 물체가 오 초 후에 속도를 내가 모른단 말이야. 몰라, 몰라. 얼마큼 빨라지는지 모른단 말이야. 운동 방향으로 힘을 줬다고 얘기했잖아. 오 초 후에 얼마큼 빨라지는지 나 몰라요. 그죠? 그때 V라고 할게요. 그죠? 오 초 후에 운동량을 그럼 오 브이라고 하면 되겠죠. 오 브이. V를 모르니까. 처음에 운동량 얼마야? 십오야. 그죠? 근데 얘가 얼마큼 받았대? 충격량을 십을 받았대. 그러면 오 브이는 이십오니까, 그죠? 자, V는 오 미터 per sec가 돼야겠죠. 그죠? 그럼 얘는 오 초 후에, 자, 오 초 후에 오 미터 per sec가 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어? 자, 집에 가서 F는 엠에이로 풀어보시고, 운동량 시간 그래프로 풀어보시고.